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P 회복의 늪에 빠져있는 대표적인 직업 다크위저드와 팔라딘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다 맞추신 고투력 고인물 선생님들께서는 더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다크위저드를 키우시거나 팔라딘을 키우고 있는데 스킬도 1억짜리 7천짜리를 다 배우시고 스킬을 좀 쓰면서 사냥을 하고 싶은데 문제는 MP가 부족하거든요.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이제 방어구 세공에다 그냥 MP 회복 옵션을 붙일까요? 이런 질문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저의 생각과 어떤 식으로 맞춰가면 좋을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방어구에는 기본적으로 상저 영웅 이상, 치저 영웅 이상, 방어력 영웅 이상 요런 게 떴다고 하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세공석을 내가 원하는 걸 맞추고자 하면 아주 큰 낭비가 돼요. 그 낭비가 뭐냐면 다이아 낭비로 바로 직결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가볍게 돌리다가 맞추려고 하다가 이런 게 떴으면 그냥 쓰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 바뀐 것 중에 각반이랑 망토에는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옵션이 붙기도 하거든요. 요것도 쓰시면 괜찮습니다. 유지력이 올라가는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만약에 MP 회복이 떴다? 이렇게 떴다? 그럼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럼 방어구 세공을 일부러 바꿔가면서 스킬을 써야 되는지 이제 그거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세공을 바꾸기 전에 몇 가지 항목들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가장 우선으로는 수집에서 MP 회복을 얼마나 챙겨 주었는가. MP 회복은 기타 칸에 보시면 여기 대부분 있는데 어느 정도는 할 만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최대한 하고 나서 핵심인 거는 유물이에요. 요거까지도 하고 최종까지 하기 힘든 것들이 패티 투구, 패티 갑옷, 그 다음에 요것도 일기 레라드 갑옷 7강, 재상의 마법 망토, 요게 구하기가 힘들고, 어둠의 장갑, 신발, 드오그 공허 망토, 거래소에 매물이 없거나 비싸고 이런 경우가 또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래도 오딘에서 이벤트로 열쇠라는 아이템을 종종 뿌립니다. 생각보다 꽤 뿌리는 편이에요. 이거를 일반이랑 고급까지는 얼추 모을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모을 수 있는데 다이아 수급 방법도 없고 무과금인데 이거는 해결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얘네들을 열쇠로 채워보는 방향성을 잡아보시면 돼요. 아마 이제 열기마법구 같은 거는 얼추 매물이 있을 거고 아마도 요거 두 개가 문제일 텐데 그냥 이것도 살만한 다이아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사면 되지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열쇠를 모아다가 챙겨주시는 게 속 편합니다. 요거는 그렇게 해서 챙겨주시고 이게 1순위입니다.
수집을 1순위로 해볼 걸 다 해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룬 윗줄에 3개 전부를 손룬으로 바꾸셔야 돼요. 영웅이면 더 좋고 희귀여도 스킬 사용 8회마다 MP 회복 3. 이 엄청 큰 이유가 뭐냐면 팔라딘이랑 다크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다른 직업에 비해서 쿨이 좀 짧기 때문에 스킬을 엄청 자주 쓰겠죠. 그렇기 때문에 손룬으로 최대한 맞춰주시고 요거까지 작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챙겨볼 거 장비. 장비에서 MP 회복량이 자체적으로 옵션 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를 챙겨주는 겁니다. 희귀템 중에는 제작 탭 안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무기는 설원의 마법봉, 또 각 직업마다 설원 무기에 MP가 다 붙어 있어요. 방어구는 혹한의 장갑에 MP 회복이 이렇게 붙어 있죠. 각반은 프레이야 각반, 신발은 혹한의 신발, 망토는 프레이야 마법 망토, 장신구 중에 벨트, 북풍의 벨트에 MP가 붙어 있습니다. 초반에 시작하면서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장비들을 채워주시고 MP 수급을 하면 돼요. 문제는 영웅템으로 이제 넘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공통적으로 천둥의 벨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황불 장갑, 여기는 MP가 없어요. 황불 신발, 여기도 MP가 없어요. 망토는 칼긴망 하다가 나무정령으로 가거든요. 여기도 MP가 없어요. 믿을 건 각반뿐입니다. 각반은 프레이야에 만들어 두시면 아주 오래 쓰니까 반드시 챙겨주시면 되고, 정말 간혹 드베르그 투구를 고강으로 만들어서 MP 회복 챙긴 다음에 세공을 붙일 수 있으니까 준비하는 경우가 있지만 확률이 워낙 극한이라서 적극 추천하지는 않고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영웅템으로 가시는 분들은 천둥의 벨트를 준비하시면 되고, 무기를 다크 유저라면 노퉁을 끼셔도 개인적인 생각인데 무방하다고 봐요. 여기까지 장비를 내가 맞춰볼 거 찾아서 챙겨주세요. 요거까지 하면 우리가 지금 수집 챙겼지, 한눈에서 회복량을 챙겨줬죠. 그리고 장비를 쫙 해놨어. 근데도 부족해? 그러면 차선책이 한 가지가 딱 있습니다. 36,000에서 42,000 투력 희귀를 끼다가 영웅으로 갈 때, 요런 시점에 계시는 분들 템에 있던 MP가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채워주는 용도로 디시르 문장을 끼셔도 돼요. 아니, 오딘에서 명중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던데 이 직업 명중 이만큼을 빼고 디시를 아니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차피 요즘에 다이아 수급 잘 되는 사냥터가 그 투력 구간에는 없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 다이아를 버신다고 하면 잿더미, 무스펠에서 잿더미 이상을 중후반으로 가는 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 이상은 가야 돼요. 근데 36,000에서 42,000 투력 계시는 분들은 진짜 옵션 잘 챙기신 그리고 유지력 좋은 팔라딘 분들이 패자의 공터가 오히려 알브하임에 머맨부락에서 막 그냥 영웅템을 노린다든지 한방템들 협곡에서 마법명중을 캔다든지 방향이 거의 이런 쪽에 많이 쏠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터는 스킬 다 써가면서 학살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어. 명중을 꼭 요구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그냥 DC를 스왑해 가면서 쓰시는 게 낫고, 살펴볼 거는 내가 사냥터를 돌리는데 스킬을 반드시 다 쓰지 않아도 돼요. 제가 예시로 한번 본 직업은 아크 메이지지만 <laughs> 다크를 스왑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살짝만 언급하고 넘어가자면, 자, 공허의 평원에서 36,000 투력의 아크는 풀사냥이 안 됩니다. 제가 당시에 했던 세팅대로 제가 맞춰가지고 돌려볼게요. 그때는 아바타가 전설이 없었어요. 축 영웅 아바타 다크 거 입고 요거 입고 스킬을 다 배우지도 않았고, 그때 저도 MP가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사용한 스킬, 자, 딱 요로 5개입니다. <laughs> 흡혈의 고리, 화염화살 3단계, 독숨, 독성늪, 얼음가시 5개로 영웅 형상을 끼고 딱 요 상태로 여기서 돌렸어요. 이렇게만 돌려도 밤새 돌아갑니다. 밤새 물약 하나 안 먹고. 그때부터 그냥 작은 준비를 한다면 이 정도로 하셔도 스킬은 몇 개만 딱 골라서 이렇게 쓰는 게 훨씬 효율이 잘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냥을 하다가 최근에는 풀 스킬을 써가면서 하고 있거든요. 이유가 뭐냐면 내 그 공격 레벨보다 높은 사냥터로 가서 풀 스킬 효율을 유지력도 살려가면서 하게 되는 거죠. 결론은 스킬을 전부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새로 키우시는 분들은 성장하는 과정에서 전설이 없으신 분들은 영웅 아바타 중에 보시면 MP 회복 붙어있는 거, 팔라딘도 마찬가지로 MP 회복 붙어있는 아바타 끼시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이것까지 끼고 스킬 좀 내려보고 잘 돌아가는지, 그래도 부족하다? 이제 그때 방어구를 들여다보는 거야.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시고 수집해서 챙기고 손눈으로 다 바꾸고 장비 중에 MP 회복이 붙어있는 애들 끼우고 나서 영웅 아바타던 전설 아바타던 MP 회복 붙어있는 걸 최대한 끼워주고, 없으면 어쩔 수 없죠. 다 해서 사냥터 돌렸는데 그래도 부족하다? DC를 안 되겠다? 그때 방어구 세공을 천천히 들여다보세요. 맞춰놓은 것 중에 하나 정도만 교체해봐.
희귀템에다가 MP를 일부러 붙이려고 하면 다이아 빨리지, 희귀템은 결국에 최종템이 될 수 없어요. 지나가는 템인데 다이아 쓸 이유가 없습니다. 만약에 MP 회복이 떴는데 1이 떴다? 그것도 그냥 쓰세요. MP 영웅까지 맞추려고 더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주의사항, 각인에서는 3번에다가 MP 회복을 붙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웅 등급으로 떴어도 쓰지 마세요. 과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쓰잘데기 없어요. 내가 가고 싶은 사냥터에서 제대로 사냥을 해보는 재미를 느끼실 거라면 절대 <laughs> 무조건 명중이야. 이유가 있어요. 다크는 스킬을 필요한 것만 선택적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사냥 효율이 나오는 캐릭터고, 이렇게 빨대를 쫙 꼽을 때 딜이 들어가야 흡수가 되는 건데 명중이 낮으면 이거조차 빗맞음이 뜹니다. 그러면은 피흡이 안 돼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그래서 명중 게임이라고 불리는 거고, 그래서 여기다가 명중을 채우셔야 돼요. 각자가 전부 옵션이 다 다르죠. 전설 무기 형상이 있는지, 또 전설 무기 형상 중에서도 MP 회복시켜주는 옵션이 붙은 게 있는지, 다크 패시브의 능숙한 마법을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강화 수치가 몇인지, 나는 손눈이 없는데, 이런 부분에 따라서 변수가 있거든요. 본인 캐릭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다 해보시고 방어구 세공까지 꼭 해놔야 나올 것 같다 하실 때 방어구 세공을 건드리는 작업을 그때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끔 이런 질문도 하시죠. 도대체 몇 가지 올려야 풀 스킬이 돌아가나요? 의미 없다는 거예요. 재감 수치가 모든 캐릭이 달라요. 본인 캐릭에서 갖춰져 있는 세팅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끔 표현하는 다크는 66이면 돼요. 팔라딘은 한 55면 돼요. 무조건 직접 돌려봐야 아, 58이어도 괜찮네, 50이어도 괜찮네 라는 사이즈가 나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풀 스킬 기준 MP 회복량 절대값은 없습니다.